던린이 여러분 안녕! 오늘은 하드로터스 공략 시 물약 설정 꿀팁에 대해 알아볼 거야. 현재 던파모바일의 물약 설정 칸은 최대 두 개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 기호에 따라 에이치피를 회복해주는 물약을 두 개 올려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고 일 번 칸에는 피회복 물약, 이 번 칸에는 공격 버프 물약을 올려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야. 하드로터스 공략 시 딜이 살짝 아쉽기도 하고 죽지 않고 생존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물약 설정에 고민이 많으실 건데 지금부터 내가 알려주는 방법대로 하면 두 가지 물약 설정을 고민할 필요가 없어질 거야. 하드로터스에 입장하고 phase 시작 전 대기하는 방에서 일 번에는 고정적으로 자신이 사용하는 피회복 물약을 설정해놓고 이 번 칸에는 투신의 함성 포션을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올려놓고 마지막으로 교체 물품 등록칸에 또 다른 피회복 물약을 등록해주고 물약 소진이 자동 장착을 체크해주면 끝! 이런 식으로 세팅하게 되면 투신의 함성 포션 기준으로 한 개당 육십 초 지속이니까 오 분 동안은 투신의 함성 포션을 계속 자동으로 사용하게 해주고 오 분이 지나고 투신의 함성 포션이 전부 소진되면 자동으로 다른 피회복 물약이 설정되게끔 하는 세팅이지. 투신의 함성 포션 개수가 많다면 대기실에서도 창고 이용이 가능하니까 개수를 맞춰서 등록해주면 돼. 보통 삼 phase 로터스 phase에서 피회복 물약이 많이 필요로 하니까 이 phase까지는 빠르게 투신의 함성 포션을 먹어주면서 phase를 넘길 수 있고 삼 phase부턴 생존에 더 신경 쓸 수 있게 세팅하는 게 유리할 거야. 자신의 사용하는 포션의 지속시간을 잘 계산해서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 로터스 공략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. 안녕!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피씨에서 즐기고 싶으신가요? 그럼 녹스의 플레이어를 사용해보세요. 안드로이드 구 최적화, 멀티플레이어, 국내 점유율 일 위.
야, 너도 피씨로 모바일 게임 할 수 있어.
지금 녹스를 검색해보세요.